안녕하세요. 예수아 친구들. 6월 21일 화요일 매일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28장 3절부터 25절 말씀까지입니다.
사무엘이 죽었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그를 두고 슬피 울며 그의 고향 라마에 장사하였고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침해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길보아에 진쳤더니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시므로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변장하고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러서는 사울이 이르되
청하노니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올리라.
내가 사울이 행한 일, 곧 그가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음을 아나니 네가 어찌하여 내 생명의 올무를 놓아 나를 죽게 하려느냐?
사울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이 일로는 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누구를 네게로 불러올리랴?
사무엘을 불러올리라.
여인이 사무엘을 보고 큰 소리로 외치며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나를 속이셨나이까? 당신이 사울이시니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무엇을 보았느냐?
내가 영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나이다.
그의 모양이 어떠하냐?
한 노인이 올라오는데 그가 겉옷을 입었나이다.
사울이 그가 사무엘인 줄 알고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 올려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나는 심히 다급한 이이다. 블레셋 사람들은 나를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고 하나님은 나를 떠나서 다시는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기로 내가 행할 일을 알아보려고 당신을 불러 올렸나이다.
여호와께서 너를 떠나 네 대적이 되셨거늘 네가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네게 행하사 나라를 네 손에서 떼어 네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네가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의 진노를 아말렉에게 쏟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오늘 이 일을 네게 행하셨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라.
사울이 갑자기 땅에 완전히 엎드러지니 이는 사무엘의 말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하며 또 그의 기력이 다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루 밤낮을 음식을 먹지 못하였음이니라. 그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가 심히 고통당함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여종이 왕의 말씀을 듣고 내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왕이 내게 이르신 말씀을 순종하여 싸우니 그런즉 청하건대 이제 당신도 여종의 말을 들으사 내가 왕 앞에 한 조각 떡을 드리게 하시고 왕은 잡수시고 길 가실 때에 기력을 얻으소서.
하니 사울이 거절하여 이르되
내가 먹지 아니하겠노라.
그의 신하들과 여인이 강권하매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서 일어나 침상에 앉으니라. 여인의 집에 살찐 송아지가 있으므로 그것을 급히 잡고 가루를 가져다가 뭉쳐 무교병을 만들고 구워서 사울 앞에와 그의 신하들 앞에 내놓으니 그들이 먹고 일어나서 그 밤에 가니라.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너무 귀엽게 나와서 너무 놀랬죠? 네, 전도사님이 오늘은 다른 모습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먼 곳에 오게 되어서 말씀관이 아니라 밖에서 찍게 되었는데요. 가끔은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너무 귀엽게 나오니까 전도사님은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같이 말씀을 한번 나눠보도록 할까요? 오늘 말씀에서 사울이 다시 등장하게 되는데요. 사울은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했어요. 무슨 일이었죠? 네, 신접한 여인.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이 무당과 같은 사람이에요. 이 신접한 여인을 부른 건데요. 사울은 왜 이런 일을 하게 되었을까요? 사무엘이 죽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줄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지금 당장 블레셋이 쳐들어왔어요. 사울은 블레셋 군대를 보면서 두려워지기 시작했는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싶어도요, 하나님이 꿈으로도 또 우림과 둠밈으로도 선지자로도 대답해 주지 않은 거예요.
사울은 두려운 마음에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게 된 거죠. 신접한 여인은요, 이 변장을 하고 간 사울의 방문에 두려워하는데요. 왜냐하면 우리 오늘 말씀 3절 말씀처럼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쫓아냈기 때문이죠. 우상숭배와 관련된 사람들을 다 몰아냈었거든요. 쉽게 말하면 이런 점을 보는 건 이제 불법이 된 거예요. 자, 이런 상황에서 신접한 여인을 찾아왔으니까 여인이 겁이 날만도 하겠죠. 반대로요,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는 이 사람들을 쫓아냈던 사울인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해서 이 가증한 사람을 찾아간 거예요. 사울은 굉장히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는 거죠. 두려워하는 여인에게 사울은요, 벌을 당하지 않게 해주겠다고 약속하는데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죽은 사무엘을 불러내라고 이야기해요. 이를 통해서 신접한 여인은 사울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신접한 여인은 여기서 사무엘의 영을 보게 돼요. 여기서 이 사무엘인 것처럼 보이는 영, 이 영에 대해서는요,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어요. 정말로 사무엘의 영이다. 혹은 그거는 사탄이 사무엘인 것처럼 연기한 거다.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요. 성경에서는 정확하게 무엇인지 말씀해주고 있지는 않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 말씀한 대로만 집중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사무엘로 보이는 영은요, 사울이 죽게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이야기를 듣고 사울은 이제 정신을 잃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은 대략 이런 내용인데요. 오늘 말씀에서 사울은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했어요. 이미 하지 말아야 할 여러 가지 일들을 했지만 오늘 특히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너무나 화를 내시는 그 일을 사울이 한 거죠. 그런데 그 이유가 이상하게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해서라는 거였어요. 자, 사울이 이렇게까지 하나님의 뜻을 듣고자 한 이유가 뭘까요? 결국 하나님과의 대화가 끊어졌기 때문이죠. 이렇게 하나님과의 대화가 끊긴 이유는 또 무엇이죠? 네, 그 이유는 사울에게 있었어요. 제사장들을 몰살시키고 선지자 사무엘과도 사이가 멀어졌죠. 그런데 그 사무엘이 이제는 죽었어요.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그 길이 다 막혀버린 거예요. 자, 사랑하는 예수아 친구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과의 대화가 끊어져서는 안 돼요. 자, 그럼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과 대화를 해야 하죠? 네, 바로 말씀과 기도예요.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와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거죠. 자, 우리가 예배 시간에 항상 구호를 외치죠. 항상은 아니었지만 요즘에 좀 많이 안 했었죠. 다시 시작해야 되겠어요. 자, 우리가 예배 시간에 말씀과 기도로 자라가자라고 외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 중요함을 안다면 주일날 우리 친구들 목소리가 많이 달라질 것 같은데요. 우리 오늘 다가오는 주일날 우리 친구들 목소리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대화의 끈을 놓지 않는 우리 예수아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